자, 오늘 시황 한번 보자고요. 지수가 힘이 없이요, 그죠? 어, 조금 오전에 올랐다가 다시 내려오는 느낌이 들어요, 그죠? 일단은 내려올 가능성이 오후장에는 좀 더 있습니다. 자, 코스닥도 역시 오후장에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 없다 있습니다. 아, 둘 다 다 오후장에는 힘이 약할 가능성이 있어요. 어, 그거 염두에 두시고요. 자, 오늘 많이 올라간 센터들 한번 체크 한번 할게요. 자, 아이폰 쓰리디 낸드 어, 시스템 반도체, 반도체 오늘은 반도체주들이 조금 올라오고 시멘트 관련주들, 레미콘, 우주항공 이렇게 잔잔하게 움직임이 오늘은 있네요. 순위 분석으로 많이 간 거, 쎄미시스코 오늘 상한가 갔네요. 권리락, 예, 유상증자, 무상증자예요. 유상증자요. 무증, 권리락 효과, 무상증자. 쎄미시스코는 갖고 계신 분들은 단기적으로 대응하시고요. 어, 일단, 일단 내일, 내일을 좀 조심하세요. 어, 물량이 여기 상단에 만 삼천 원대에 물량이 많이 모여 있기 때문에 저기 저항을 맞고 무너질 가능성이 여러분들 많으니까 쌍용차 이, 이, 어, 효과로 인해서 지금 무상증자 등등 이슈로 지금 들어올렸는데 여러분들 유념해 주시고요. 오늘 거래량 없이 들어올렸는데 거래량 잘 보시고요. 내일 상황 보시고 잘 움직이시길 바라시고, 바라겠고요. 어, 지금부터는요, 어, 이평선을 얘가 들어올릴 때 이일선 갖고 움직였어요. 그러니까 내일도 중요한 날이 될 수도 있지만 이일선, 이, 여러분들 어, 이평선 이일선 갖고 나는 중기로 싸우겠다 하시는 마인드를 갖고 계신 분들은 이일선 갖고 어, 싸우시고요. 내일 이왕이면 좀 조심들 하셔야 될 가능성이 좀 있다는 거 여러분들 머리에다 염두에 두시고요. 쎄미시스코 제 방에 와서 꼭 문의를 하시고요. 프리미엄은 팔백육십 퍼센트 붙어 있고요. 어, 시총은 이천삼백억짜리인데 에, 역시 테마성이지 여러분들 어, 이 친구가 실적이 어마어마하게 좋아서 들어올리는 부분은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 머리에다 두시고요. 쎄미시스코 어, 조심들 하셔야 된다는 거 유념하시고 신규는 절대 금지입니다. 아, 신규 쫓아가는 주식 하지 마세요. 부탁드립니다. 쎄미시스코 어, 쫓아가는 주식 안 한다. 자, 아센디오, 어, 아센디오 여러분들 어, 이 회사도 어, 실적은 별로 안 좋아요. 근데 콘텐츠 미디어 어, 이쪽으로 인해서 이슈를 갖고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아센디오도 마찬가지로 회사 재무구조 별로 안 좋으니까 접근 조심하시고요. 이일선 갖고 갖고 계신 분들은 이일선 갖고 대응을 단기적으로 대응을 하시길 바라겠어요. 자, 코윈테크 어, 이 친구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이 지금 신고가 나왔죠. 지금부터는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이니까 들고 가시되 이일선 갖고 이일선이 안 깨져야 됩니다. 이일선 갖고 지금부터는 단기적으로 대응을 하시면서 싸우시길 바라겠어요. 코윈테크, 어, 그 다음에 기업 분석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어, 자산 대비 백오십칠 퍼센트 프리미엄 붙어 있고요. 어, 시총은 이천칠백억, 올해 실적이 최대 실적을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이제 삼 분기 실적을 봐야 되는데 현재로 예상하는 게 나올지 한번 보자고요. 어, 일 분기, 이 분기 봐서는 작년보다는 일단 실적이 좋게 나오는 건 확실하게 보이고 있고요. 최대 실적이 나오는지 한번 삼 분기 실적 보면서 어, 여러분들 잘 대응해서 싸우시길 바랬어요. 어, 이 친구 같은 경우 이차전지 장비 업체로서 어, 지금 테마를 갖고서 움직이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이차전, 이차전지든 이차전지 장비든 테마성이 좀 어, 여러분들 실적이 따라오는 테마면 좋은데 이 같은, 얘 같은 경우도 그래도 실적은 좀 따라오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으니까 여러분들 당분간 조금 더 갈 의사가 있어 보이니까 여러분들 이일선 갖고 프리미엄이 현재 백오십칠 퍼센트인데 조금 더 올릴 가능성이 있어요. 있어 보이니까 여러분들 갖고 계신 분들은 이일선 갖고 싸우시고, 단타를 하시는 분들은 어, 정말로 실력이 나 진짜 최고수야 하시는 분들만 붙고, 개인적인 그냥 초보나 주린이 분들이나 경험 조금 있다고 해서 까불다가 덤비다가 잘못하면 물릴 수도 있으니까 아, 지금 이렇게 급등한 종목은 쫓아가지 마세요. 아셨죠? 명심하시고요. 광진윈텍이 지금 한번 더 끌어올리고 있는데 이 친구는 지금 여기서 한번 털기 위한 하나의 방법으로 더 올리고 있는 모습도 보이고, 한편으로는 또 이 차, 일 차, 이 차 갔으니까 삼 차 한번 가겠다는 포지션으로 움직이는 모습도 보여요. 보이는데 얘 오늘 아니면은 내일 중으로 거래량 삼백팔십만 주, 잠깐만요. 지분율 한번 볼게요. 광진 자동차 부품 어, 자산 대비 백팔십일 퍼센트, 거래량 지금 유통되는 주식은 천백만 주. 어떻게 보면 테마성인데 디데이는요 무조건 내일은 내일은 마무리를 지져야 된다는 마인드로 내일 싸우시고요. 광진원태 중장기로 나 싸우고 싶어 하는 마인드를 갖고 계신 분들은 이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평선을 이일선이 내 캔들이 어, 일본 캔들이 뭐 이일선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은 몸통의 절반 이상, 음봉으로 몸통의 절반 이상 내려오게 되면 도망오세요. 그리고 중장기로 싸우시는 분은 일이선 갖고 대응하시고요. 난 그냥 여기서 수익 좋아 그러면 여-, 오늘이나 오늘 일부 파시고 내일 나머지 정리를 내일 한 번 더 쳐주면은 내일 마무리를 지셨으면 하게요. 광진원태 꼭 명심하시고요. 테마성으로 여러분들 많이 올라갔으니까 지금 바닥에서 열 배 올라갔어요. 열 배 넘게 올라갔으니까요. 천이백이십칠 원짜리가 만 이천구백 원 갔으면 열 배 넘었어요. 여러분들 여기서 물리면 진짜 고생 많이 합니다. 명심하시고요. 오늘이나 내일 중으로 마무리 짓는다. 저라면은 그렇게 한다. 여러분들 근데 나 더 굳이 욕심 부리고 싶은 분들은 이일선, 이일선 깨지면 무조건 도망오셔야 됩니다.